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농업기술TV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딸기 농가에 대한 전반적인 걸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앞으로 귀농의 의향이 있다, 그런데 그 중에 딸기 농사를 하고 싶으시다면 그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려볼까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농장은 전라북도 임실군 관촌면에 있는 스마트팜인데요. 자, 딸기 하면은 논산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논산 이외 지역에도 딸기를 많이 합니다. 특히 저희 임실군에도 딸기 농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여러 군데가 있고 딸기 작목반이 형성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딸기 농장을 하는데 과연 비용이 얼마 정도가 들어가야 내가 이런 딸기 농장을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잠깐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딸기 모목은요, 약 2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이 딸기 모종을 심기 전에는 당연히 지금 보이고 있는 이러한 하우스가 필요합니다. 자, 하우스는 일반적인 하우스도 있겠지만 지금 보시고 계신 것처럼 이렇게 연동 하우스로 다양한 기능이 첨부된 스마트팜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농장입니다. 자, 스마트팜이라 하면 온도나 습도나 혹은 수분을 공급해주는 장치나 어떤 영양분을 제공해주는 장치나 이런 부분들이 자동화가 되어져 있다는 이야기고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가로로 된 커튼처럼 보이는 요것이 있는데, 우리 흔히 이 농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우스 커튼이라고 합니다. 이불이라고도 하고요. 이런 것들은 여기 보여지는 나이론 끈을 이용해 가지고 타이머를 조정해 놓으면 자동으로 시간에 맞춰 가지고 닫히고 열리고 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동절기에는 해가 지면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떨어지는 기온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이불을 치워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면 아마 화면으로 보신다면 매우 넓게 느껴질 겁니다. 그러나 사실 제가 서 있는 이 농장은 600평짜리 하우스가 한 동이 설치가 되어져 있는 겁니다. 자, 일반적인 논이나 밭에 설치되어져 있는 하우스는 대개 한 200평 정도가 되는데요. 200평짜리를 3개를 설치하면 하우스와 하우스 사이에 좁은 수로나 그런 작업 공간이 필요해 가지고 버려지는 공간들이 어쩔 수 없이 나오게 되는데, 자, 이렇게 연동 하우스를 지면 그런 공간이 사라지기 때문에 알뜰하게 땅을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정도 시설을 갖춘 하우스를 짓기 위해서는 내가 땅을 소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새롭게 시설을 하려면 지금 시세로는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600평 기준하면은 약 2억 5천에서 3억 정도 들어갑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2억 5천에서 3억을 들여서 그리고 땅을 구입을 해서, 보통 이렇게 네모 반듯한 땅을 구하려면 아무리 안 줘도 6만원에서 10만원 사이를 주어야 되는데요. 그 중간치 8만원만 잡아도 600평만 잡아도 6, 8에 48, 4,800만원입니다. 그리고 하우스를 새로 짓게 되면은 싸게 잡아도 2억 5천. 자, 3억이 없으면 이런 농장은 엄두도 못 낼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여러분께 이 농장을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이 농장분께서는 약 5년 전에 귀촌을 하셨습니다. 자, 귀촌을 하시고 다양한 일들을 시행을 해보시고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충분히 고민하시고 사전에 좀 준비를 하신 후에 경영체 등록을 하고, 그리고 귀농귀촌 교육을 이수하여 귀농귀촌인들에게 주어지는 정책자금을 융자를 받아서 그 자금으로 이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고 있는 이 농장은 따지고 보면은 중고입니다. 중고. 자, 중고 하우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중고 하우스라 해가지고 기능적인 부분이 떨어진다거나 어떤 시설적인 부분이 낙후됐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아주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자, 요렇게 온도 조절을 하기 위한 등도 매우 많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하우스를 제작하는 데는 이 고설재배에 필요한 요런 시설비는 제가 알기로는 별도 비용입니다. 파이프에 불과하지만 이 600평이라는 공간에 요거를 설치하려면 돈이 제가 대충 계산해도 한 500만 원 나오지 않을까. 이런 것이 다 포함된 금액으로 1억 6천만 원의 중고 하우스를 땅과 함께 구입을 하셨습니다. 자, 실제로 투입되는 돈보다 절반 가격에 대출을 받으셔가지고 딸기 농사를 지금 시작하고 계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하우스를 중고든 새 것이든 준비를 했다고 쳐도 딸기를 키우기 위해서는 딸기가 자라나는 지상에서 지금 같은 경우는 약 60, 70cm 떨어져 있는데요. 원래 여기는 장미를 키우던 그런 공간이었기 때문에 이게 좀 낮습니다.
딸기는 이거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그러나 있는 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서 조금 낮은 상태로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은 상토입니다. 상토. 자, 이 상토가 이 600평에 상토가 400포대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정상 가격이 6,500원, 약 260만원 정도 되겠네요. 상토값만. 그러나 이것도 그 지자체에 속해져 있는 작목반에 형성이 되어져 있고, 시기를 잘 맞추면은 지역에 따라 편차는 있을 수 있으나 임실 같은 경우는 약 50% 정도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정부 지원을 안 받는다고 계산했을 경우에 이런 상토 비용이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딸기 농사를 지으려면은 당연히 이 딸기 모종이 필요하겠죠. 모종 없이 혹은 씨 없이 구근 종근 없이 작물을 키울 수는 없죠. 자, 이 포기가 상황에 따라서 농장의 형태나 따라서 들어가는 포기수는 다르지만 좀 말씀드렸다시피 이 농장은 다른 작물을 키우기 위해서 시설된 그 시설을 그대로 이용하기 때문에 실제로 전문 딸기 농가에서 만들어진 그것과는 규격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보이는 이 사이의 공간 간격이라든지요, 상토에 심어진 이 넓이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농장을 기준으로 하면 600평 기준으로 12,000포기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 600평에 12,000포기가 들어갔으니까요. 그래서 이 모종값은 1,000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지원 자금을 안 받았을 경우에 1,200만 원이 들어갑니다. 도합 모종값과 상토 비용 플러스 하니까 약 1,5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을 하고요. 이 중고 600평짜리 스마트 하우스를 구입하는데 약 1억 5천 정도, 그 도합 1억 7천만 원인데 농사를 지려면 그것만 있어 갖고는 안 되겠죠. 다양한 부대 비용이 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굵직굵직한 그런 자금만 일단 설명을 드렸는데요. 농사를 계속적으로 짓다 보면 다양한 것들이 수시로 뭐 100만원 단위 혹은 10만원 단위, 만원 단위로 다양하게 들어가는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은 앞으로 차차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농가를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시청자분들께서 시골에 오셔가지고 어떤 농장에서 2000평 농사를 져가지고 연간 수익이 뭐 2억이다 3억이다 하시는 영상을 보셔도 그런 걸 운영하기에는 매우 리스크가 큽니다. 그리고 경험이 없으면 자칫 실패를 볼 수도 있고요. 그러나 지금 여기에서 농장을 하시는 분의 말씀을 들어보면 이 600평 정도는 부부 함께라면 충분히 딸기 농사를 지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역시 농장을 운영하시는 분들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는데요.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다양한 농장주들을 만나봤습니다. 그랬을 때 1000평 이내의 하우스 농사는 부부가 함께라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조금 더 부지런하시고 경험이 풍부하신 분들은 혼자서도 가능하신 것도 제가 봤습니다. 그리고 작물에 따라서 때로는 인력이 필요한 작물도 있고요. 때로는 4000평도 혼자서 하시는 분도 때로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농장에 대한 그 기준으로 말씀드렸을 때 600평 정도는 부부가 함께라면 충분히 가능하다. 자, 그렇다면 약 1억 7천만 원 정도를 투자해가지고 딸기 모종을 사오고 열심히 농사를 졌는데 예상 수입은 얼마가 나올까? 이거 매우 민감한 일이면서도 정말로 중요한 이야기가 아닐 수 없죠. 그래서 보편적으로 딸기 한 포기에서 약 1kg 정도를 잡는다고 합니다. 자, 그 1kg를 시기에 따라서 도매 가격이 매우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사전에 다른 작물을 키우시거나 혹은 이 작물을 재배하면서 나름대로의 유통 채널을 확보를 하시거나 직거래 라인을 만드신 분 입장에서는 소매 판매로 하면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고 공판장에 출하를 시키면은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인 한 작기 농사를 짓는데 필요한 시기라든지 기타 비용은 오늘 보여드리는 농장이 한 작기가 끝나서 이 딸기 모종을 뽑아내고 결산이 됐을 때 가감 없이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한번 해 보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어떤 작물을 선택하시고 할 때는 충분히 관련 농장에 제법 규모가 있고 짜임새가 있고 경험이 풍부하신 농장에 가서 무상으로라도 인건비를 포기하는 아이더라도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충분히 배우신 후에 시작을 하면 분명히 더 좋을 겁니다. 지금 앞에 농사를 짓고 계신 이 농부님들 같은 경우는요, 늘 관내에 있는 다른 농장에 방문을 해서 계속해서 기술을 배우고 계십니다. 일단은 제가 이 딸기 농사에 대해서는 전문 지식이 없기 때문에 지금 보여지는 딸기 모종이나 이 결실의 상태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요렇게 딸기가 열려 있죠. 몇 차례 수확을 했고 오늘은 다른 작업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나도 시골에 가서 딸기 농장을 하고 싶다. 자, 어떤 유튜브를 보면은요, 딸기 농사는 13개월의 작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유튜브도 있습니다. 그거는 1년에 두 번을 농사를 진다거나 혹은 다음 농사를 질 걸 대비해서 모종비 1200만원을 아끼기 위해서 러너라고 하는 거. 자, 요것이 러너라고 합니다. 자, 요거를 여기에다가 여기 보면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서 요거를 다시 모종으로 키우는 작업까지 하시는 농가들은 일이 제법 많다고 합니다. 자, 이 순간 지금 한 3시쯤에 이 이불을 덮을 수 있도록 자동 설정해 놔 가지고 지금 이불이 덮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딸기 농장을 하기 위해서 발생될 수 있는 비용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 이분들이 딸기라는 작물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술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은 터득하지 못하였으나 그런 초보인 상황에서 배우면서 비용까지 대출을 받으면서 운영을 했을 경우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 농부님들이 새롭게 도전하는 이 딸기 농장의 창업에 대해서 아낌없는 응원을 하면서 좋은 결실이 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관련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